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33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 말씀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요. 기록에 보면 에베소에서 약 3년 정도 말씀을 전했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한 곳에서 오랫동안 말씀을 전한 것은 아마 흔하지 않았던 모습으로 보입니다. 고린도에서 1년 6개월도 적지 않았고요. 그런데 에베소에서는 약 3년 동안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에베소에 온 바울이 제자들을 만났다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라고 말하는 걸 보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내용을 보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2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계속 말씀을 보면 3절 말씀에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는 죄를 회개하는 세례였죠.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정확하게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이 제자들이 사도 바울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바로 이 사람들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지 12사람쯤이라고 하는 정확한 숫자를 기록한 것은 아마 보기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적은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12사람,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적은 숫자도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한 사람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12사람쯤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바울을 도울 수 있는 충분한 사람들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가장 먼저 찾았던 곳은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 회당을 찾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유대주의자들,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거부하고 마음이 굳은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이 말씀을 비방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당의 주인 역할을 했던 이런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니까 더 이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찾은 곳이 두란노 서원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두란노 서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한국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두란노 서원하면 먼저 떠올리는 것이 기독교 출판사 이름입니다. 온누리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만든 출판사가, 기독교 출판사가 바로 두란노 서원이죠. 그래서 두란노 서원하면 기독교 출판사 이렇게 연결되다 보니까 두란노 서원이 무슨 교회 이름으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란노 교회 이런 명칭도 붙이기는 하는데요. 두란노 서원은 교회와는 사실 전혀 관계가 없는 장소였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무엇을 하는 곳이었느냐? 두란노라는 말은 헬라어로 티란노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티란노스는 사람 이름입니다. 에베소에 살았던 철학자 이름이고, 이 투란노스라고 하는 이 철학을 하고 수학자였던 이 사람이 이 철학을 강연하고 수학을 가르칠 수 있는 강연장을 만들어 놨는데 그것이 바로 두란노 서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로 말하자면 사람들이 모여서 토론하고 각종 회의를 할 수 있는 장소, 또 세미나 장소, 이런 곳이 바로 두란노 서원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 특색을 보면 낮에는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해가 지려고 할 때, 좀 선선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모여서 철학적인 논쟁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전이나 낮 시간에는 그곳이 비워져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좋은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제자훈련을 시작한 거죠. 우리는 또 제자훈련하면 오늘과 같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그런 어떤 단계를 가지고 제자훈련을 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수님이 누구이냐, 또한 바울이 썼던 서신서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느냐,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제자들에게 가르쳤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면서 에베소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에베소 교회, 칭찬 듣는 교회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요한계시록에 보면 첫사랑을 버렸다, 그러니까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을 하지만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쓴 에베소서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하는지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갈망했고, 그래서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교회는 이렇게 되어야 한다, 이렇게 성장하고 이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하는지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즐겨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세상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하려고 하는 교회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수십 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들의 귀와 눈을 즐겁게 하려고 하는 목회자들이 적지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행사들을 하면 사람들의 마음도 기쁘고 눈도 즐겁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니까 생각이 바뀌지 않고 삶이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이유가 뭡니까? 취미 활동하러 교회에 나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이 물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우리가 살게 되겠지만 그 전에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시간이 걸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집중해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기를 소망함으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삶의 현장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복된 말씀교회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첫 시작을 보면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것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했지만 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회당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저도 말씀을 전하려고 무지 노력을 했는데 말씀을 듣지 않겠다고 하고 나가라고 하니 나오게 된 거죠. 막상 나오게 되어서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할 때 바울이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던 것처럼 저희도 처음 시작이 교회 간판을 걸어놓고 교회라는 건물에서 말씀을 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배만 드릴 수 있는 장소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한 목사님께서 의료 선교회 사무실이 주일에는 비어 있으니까 그곳에서 예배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첫 예배를 시작할 때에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그런 예배 장소가 아니고 예배당이 아닌 의료 선교회 사무실에서 예배를 시작했다는 거죠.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성전을 성전답게 하지 못하니까 내가 성전을 헐어버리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오셨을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죠. 성전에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없고 성전에 예배하는 사람이 없으니 이 성전을 헐라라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배하는 사람이 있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곳이 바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첫 시작이 그렇게 시작된 것 아닙니까? 그렇게 본다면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복된 말씀 교회도 그렇게 시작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시작된 교회가 12명쯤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복된말씀교회 첫 번째 예배 드릴 때 그 정도 숫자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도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고 우리를 교회로 세워주시고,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며 성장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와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있어야 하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는 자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하는 성도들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복된말씀교회가 그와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의 귀와 눈을 즐겁게 하는 것들만 만든다면 여러분들도 금방 알 겁니다. 저 목사도 다른 목사들과 똑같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예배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또 여러분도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소망함으로 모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어떻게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의 경험으로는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성장했는지, 성경에 말씀하시는 칭찬 듣는 교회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고 우리가 그 방향으로 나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되고 성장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이미 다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교회가 성장을 한다고 하는 것은 교회 건물이 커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가게 될 때에 그것이 부흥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한 하나님 말씀을 전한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또한 제대로 듣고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우리 복된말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성경을 통해서 또한 보게 하시고 또한 복된말씀교회가 이렇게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제 입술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주셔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셔서 하나님 복된말씀교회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모두가 성령의 열매를 삶의 현장에서 맺어가는 부흥을 맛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의 삶이 평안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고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살아가게 하셔서 그 모든 고난이 삶을 억누르지 못하도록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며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성령의 열매를 온전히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몸의 연약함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튼튼한 다리를 허락해 주시며 튼튼한 허리를 허락해 주셔서 예배하는 그 자리를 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